뭔가 불편하거나 상처가 됐거나 해결되지 못했거나 감정을 정의하는 우리 마음의 에너지, 정서의 에너지.
자, 우리 윤정순 실장님 모셔서 마음에 대한 얘기 나누고 있고요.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그냥 마음, 마음, 아우, 마음이 편해, 불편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마음이 뭐예요? 어디 있어요?
그러게요.
어떨 때 보면 저 말고 또 다른 제가 하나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뭡니까, 마음이? 그 왜 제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그래요?
네. 사실 심리라는 말 아니고 제가 마음이라는 말을 더 선호한다고 앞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실 저는 가끔 사전을 잘 찾아봐요.
네.
근데
마음사전이라는 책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심리라는 단어를 찾으면 마음의 작용, 의식의 상태 이렇게만 나오거든요.
네.
근데 마음이라는 거를 찾으면 그 사람이 타고난 성품, 마음의 작용이라는 뜻도 물론 있고요. 생각의 힘, 기타 등등, 예, 마음이라는 단어 하나만으로도 7가지 넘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마음에. 네. 아하. 네.
또 심리학적으로 보면 우리는 의식적인 수준에서 생각하고 느끼지만 사실 우리가 미처 따라가지 못하는 의식의 사이사이에 의식 수준으로 올라오지 않은 많은 정보들이 무의식 안에 많이 저장이 되기도 하고, 또 그 대부분 또 무의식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정보들은 쉽게 처리되지 못해서 들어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 그 얘기는 뭔가 불편하거나 뭔가 상처가 됐거나 해결되지 못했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무의식에 많이 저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요.
아, 네. 아, 네. 아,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마음속에서는 그런 의식과 무의식이 막 뒤엉키기도 하고, 또 불쑥불쑥 올라오는 내가 예상치 못했던 어떤 나에 관한 정보들이 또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기도 하고요.
네. 아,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참 복잡할 수밖에 없는,
그럼 감정은 또 뭔가요?
네, 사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화가 난다, 불안하다, 이렇게 우리는 즐겁다, 기쁘다.
네. 즐겁다, 기쁘다, 뭐.
근데 제가 사실 감정을 정의하는 학자마다의 정의는 다 다르지만 제가 자주 사용하는 건 우리 마음의 에너지, 정서의 에너지라고 많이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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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면, 화가 난다라고 하는 거는 언제 화가 나세요? 언제 화가 나시는 것 같으세요?
내 마음대로 안 됐을 때.
맞아요. 내 맘대로 안 됐을 때.
어, 어,
사실 우리는 대단히 관계에서 갈등이 있고 대단히 일이 안 돼서 화가 날 때도 있지만, 사실 잘 생각해 보시면 내가 잠이 깜빡 들었는데 겨우 잠이 들었는데 예기치 않은 전화가 와서 잠이 깼을 때도 우리는 화가 나잖아요.
음, 음, 깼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 화가 나는 핵심은 나에게 지금 중요한 욕구가 무언가로부터 위협받았어, 방해받았어 라는 뜻이거든요.
방해받았을 때, 아하,
그래서 이 감정이라고 하는 건 우리의 마음을 알아챌 수 있게끔 하는 중요한 신호예요.
어, 어, 아하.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라는 게 의식, 무의식, 그래서 보이지 않는 저 안쪽에 있는데 그 상태로는 우리가 마음을 감지하기가 어려운데 걔네들을 알게끔 해주는 것이 이런 감정들로 즐겁고 기쁘고 화나고 쓸쓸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해석을 더 멋지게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왜냐면 제가 좀 전에 언제 화가 나세요 했을 때 답을 금방 할 수 있었던 거는 저는 가끔 저한테 물어봐요. 내가 언제 화가 나지? 내가 언제 기쁘다고 느끼지? 내가 언제 내가 소중하다고 느껴지지? 이런 걸 저한테 잘 물어봐요. 지하철 안에서 걸어갈 때. 제 마음을 잘 살피는 편이죠.
그렇죠.
네.
네. 이런 부분을 저는 상담적 활동이라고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네. 네. 어,
사실 꼭 상담을 전문가와 받지 않더라도 사실은 많은 책이 있고 또 요즘은 많은 컨텐츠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 컨텐츠를 접하고 계신 것 같고요.
어, 음, 그쵸.
또 그 외에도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친구와의 대화, 지인과의 대화, 또 인생 선배와의 대화 이런 것들이 사실은 다 상담적 활동이거든요.
음, 음. 뭐 쉽게 또 생각해보면 엄마들이 아이 얼굴 표정을 보고 너 화났니?
네, 네.
뭐 너 왜 그랬니?
네.
이렇게 하는 것들이 다 그런 거죠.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대표님은 상담적 활동을 자주 하시는 것 같고요.
음. 아, 네.
꼭 전문가와 이렇게 대화를 나눌 기회가 없으시다 하더라도 저는 상담적 활동만큼은 자주 하시는 것이 마음을 좀 알아채고 이해하고 풀어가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어, 스스로, 스스로. 네, 맞아요. 어. 하여간, 자, 굉장히 흥미롭고 또 중요한 공부 일을 하고 계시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 이 길로 <laughs> 들어서셨어요?
네.
스티브 잡스 얘기로 점점점이 이제 선이 되는 건데, 점은 뭐였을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점점점을 하나씩 이제 생각해 보면 저는 좀 타고나기를 조금 정서적으로도 좀 감수성이 좀 풍부하기도 했고 살아온 환경을 돌아보면 이제 좀 저희 부모님의 가족이 좀 큰 범위였고 그래서 어느 댁이나 그렇지만 그게 좀 사연이 많았고, 예, 근데 부모님께 좀 도움이 되는 딸이고자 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음, 대가족? 아하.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뭔가 어른들의 이야기지만 이해해보려고 나름 막 생각도 해보고 뭐 분석도 해보고, 네네네, 뭐 그런 관심들이 저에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 어른들은 왜 저러나? 어른씩이나 되어가지고.
예. 근데 이제 그런 어떤 저의 기질적인 특성이나 환경적인 특성들이 이제 제가 진로를 생각하게 될 즈음에 아, 뭔가 사람들을 좀 만나서 사람들을 교육하고 사람들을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일들을 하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로 그게 또 사연이 많은데요.
아, 아, 아하, 네. 어. 근데 대학을 그렇게 안 갔죠? 네. <laughs> 화학과?
<laughs> 네, 그렇죠.
화학교육과?
네.
네.
이제 이과 쪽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의대 진학을 생각했었어요.
네.
예, 자연스럽게.
아.
왜냐하면 이과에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직업이 이제 의대를 가서 이제 나름 제가 이제 이과 쪽 공부를 하다 보니 뭐 과학고를 진학을 하게 됐고, 근데 전 과학고 가서 시를 쓰고 <laughs> 시를 뭐 인생의 의미를 고민한답시고 막 글을 쓰고, 그래서 온갖 방황을 다 하면서 우여곡절 끝에 이제 대학을 진학을 하게 됐는데, 뭐 비슷한 얘기죠.
그러니까 신경정신과 뭐 이런. 아, 음, 아, 아하, 아, 아하, 음,
사실 이렇게 의대도 이렇게 합격을 했었는데 뭐 조금 더 상위권 대학을 가고자 했던 뭐 저의 의지, 부모님의 기대 뭐 이런, 그래서 이제 화학을 이제 대체로 선택을 해가지고 갔는데 또 영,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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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사람을 만나는 일이 아니잖아요. 원소 기호와.
네. 그래서 돌아서 또 결국은 의대를 좀 가면 좋지 않을까?
에, 아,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영 재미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또 긴 방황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 이 순간에 뭘 시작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심리학 부전공을 이제 하게 돼서 심리학 공부를 했었는데요.
음, 네, 어,
제가 경험했던 심리학은 좀 진단 위주의 좀 치료적인, 그러니까 문제다 아니다를 바라보는 시각의 접근이 많았는데, 우리가 경험하는 많은 것들이 그게 꼭 문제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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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다 문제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음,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과정 과정마다 지나가야 되는 어떤 과정일 텐데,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아, 나는 교육학적인 것들, 그 성장지향적인 접근을 내가 원하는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 교육학, 교육 상담 이런 공부를 하게 됐고요.
음,
이제 그 공부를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예, 이렇게 살고 있네요. <laughs>
제가 이 시간에 이제 게스트로 모신 분들께 꼭 하는 질문이에요. 어떻게 당신은 어떤 시간을 보낸 후에 지금 이 자리에 이 모습으로 계시냐, 이제 이 질문을 하는데요. 공통적인 게 직선으로 이렇게 쭉 오신 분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가, 그러니까 그 시점에서 그 단면으로만 보면 이 사람이 지금 방황하는 것 같고 왜 저러나 라고 볼 수도 있는데 길을 찾는 과정이었구나. 그리고 그렇게 여기를 이렇게 노크를 해보고 또 이렇게 해보고, 이거는 자기가 중요하게 여기는 뭔가가 사실 뚜렷한 사람들이에요. 의외로. 그러니까 겉에서 볼 때는 저 사람이 길을 몰라서 이러나 저러나 라고 보이기 쉬운데 실은 그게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찾아서 여기 가면 그게 있을까? 저기 가면 이게 있을까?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윤 실장님의 예에서도 같이 나누고 싶은 얘기가, 길이라는 게 저렇게 찾아가는 거지. 우리는 결과만 보고 쭉 직선으로 저 사람은 간 것 같아. 방황이란 없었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쉬우나 그렇지 않은 것 같다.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니 혹시 여러분이 지금 그런 도중에 계시다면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길을 찾는 도중에 있다라고 받아들이시라 라고 생각해요.
네, 네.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막상 그 과정 중에 있을 때는 너무나 괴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과연 정말 이렇게 가다 보면 뭔가 나오긴 할까?
뭐가 나올까?
막 이런 답답함도 있었고, 그런 저를 <laughs> 지켜보는 가족들도 많이 힘들어 하셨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 보면 뭐가 있을 거라고 확신해서라기보다는 그 내 마음의 무언가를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그 나의 에너지들이 분명히 우리 안에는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막상 그 과정을 가고 있을 때는 그렇게 편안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뭐가 과연 될까?
네.
네.
그러니까 이 뭔가를 하기 위해서 하고는 있는데 진짜 이 길의 끝에 뭐가 나오기는 할까?
그러면 그 가운데서도 이걸 그만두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지속시키는 힘은 뭐예요?
그 힘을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냥 저한테 굉장히 집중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뭘 찾아야지 하고 움직였던 건 아니지만 내 발걸음이 가고 내가 보고 경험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건 괜찮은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니었을 땐 또 막 끝까지 실망하고 푹 가라앉고 밤잠을 설치고 막 이랬다가 또 작은 어떤 단서 하나 찾으면 막 그거에 막 흥분해가지고 굉장히 좋아했다가 이런 정말 롤러코스터를 어마어마하게 타는 과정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 과정이 자연스럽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과정이 분명 당신에게 도움이 될 거야 라는 메시지를 드리지만 또 한편 그 과정 중에 있는 그분들의 하루하루는 매우 고단하고 매우 심란하고 끝이 보이지 않는 어떤 불안 속에 계시기 때문에 그 손을 또 잡아드리는 거, 그 하루하루의 순간순간들을 잡아드리는 거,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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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가 잡아드리나요?
글쎄요. 네. <laughs> 주변에 또 많은 동료들, 가족들, 이런 분들과, 그래서 저는 이게 서로를 함께, 그래서 저희 사회적 거리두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친구들, 그래야 내가, 그래요.
그런 동지들이 옆에서 좀 내 손도 잡아주고, 나도 함께 우울해, 나도 함께 찾고 있어.
그러네요. 맞아. 나도 그랬어.
네, 네. 근데 그런 이야기들과 좀 멀어지다 보니까, 네, 그런 이렇게 손을 좀 잡고 지내면 좋을 것 같고, 또 때로 그런 도움이 좀, 그런 관계들이 좀 어려우시면 전문가를 만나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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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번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제 하면서 새삼, 아, 우리가 이런 존재구나를 이제 알아진 것이 사회적 동물이구나, 내가. 평소에는 그것이 노력하지 않아도 충족이 되니까 당연하게 여겼는데 이제 그게 없어지고 나니 거꾸로, 아, 그래, 내가 사회적 존재였어, 동물이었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딱 때 맞춰서 모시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면서 <clears throat> 두 번째 얘기는 이제 여기서 정리를 하고요. 우리 세 번째 시간에는 그럼 구체적으로 상담, 마음 상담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그래서 혹시 아, 그래, 내가 저런 도움이 좀 필요해 하는 분이 계시다면 또 주위에서 한번 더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